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건배 짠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건배 한 병 더 시킬까? 야. 오빠 바텐더 해보셨나요? 그쪽이 꿈이라. 바텐더가 진짜 힘든 게 뭐냐면 이게 양주를 먹는 사람들이 의외로 드물어요. 이게 칵테일을 먹는 사람들이 많지 의외로 막 양주 보틀로 시킨 사람이 오히려 더 적단 말이야. 칵테일바 같은 경우에는. 그러니까 우아스러워. 아니 우아지다고 표현하는 건 잘못된 거야. 우아한 척을 많이 하는 손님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진짜 우아한 손님 같은 경우는 바 앉지도 않지. 어? 테이블 앉아갖고 보틀 하나 시킨 다음에 여기 말상대 좀 해줘 이래갖고 술값 한 100만원짜리 딱 결제하고 직원들 팁까지 야 얘기 들어줬으니까 이거 가져가요 10만원 딱 주고 아무리 돈을 안 주는 가게라도 딱 이렇게 하는 손님들이 많지. 진짜 우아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. 근데 칵테일 한 잔에 뭐 13,000원에서 17,000원 되잖아. 그럼 그거 하나 시켜놓고 한 우아를 존나게 떠는 거야. 막 자기 직업이 뭐 의사인데 변호사인데 뭐 자기 직업 판사인데 뭐 강남 아파트 이번에 샀는데 뭐 시세 차익이 안 난다는 두 그러니까 별소리를 다 해. 품위 있는 척이 진짜 뒤집어져. 근데 생각을 해봐. 칵테일 바도 이게 바텐더도 일하다 버릇하면 이 사람이 진짜 돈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그거는 관심 보이긴 하는데 관심은 없어. 바텐더의 가장 큰 관심은 뭐냐면 내가 빨리 퇴근하고 싶다 그 생각밖에 안 들어. 얘 가라오케 같은 애들은 돈 자랑하는 애들은 보면 홀딱 베껴 먹잖니. 어 진짜 형? 형 직업이 뭐라고? 의사? 어 애들아 일로 와봐 막 이래. 나 같은 경우는. 그러면 왜? 막 이지라면 어 이 형 직업 의사래 빨리 회장님 옆에 다 앉아라 이러면서 직원 알지 한 4명인데 4명 다 앉히고 어 사장님 막 이러면 어 왜? 이러면 어 이 형 의사잖아요 빨리 와서 앉아요. 아우 왜 이래요. 어머 형님 의사세요 이러면서 알지. 직원 5명이서 1명 상대하자니. 응? 직원 5명이서 야 양주 하나 시켰는데 6명이서 마신다고 생각해봐. 야 그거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건배 짠 한 잔 한 잔 한 잔 한 잔 건배 한 병 더 시킬까? 야 이지랄 되는데 어떻게 자랑을 하니? 어? 야 난 장사할 때 그래요. 막 돈 자랑을 조금 하잖아. 그럼 어 그래? 어 너 오늘 잘 걸렸다 이래. 응. 내가 뭐 막 예를 들어서 뭐 롤렉스 시계를 사잖아. 그럼 막 롤렉스 시계를 사면 사는 건데 내가 이 시계를 구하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몰라 이래. 그러면 왜요? 이러면은 아 이게 한정판이야. 이게 얼마냐면 4,600만 원짜리야. 이러면 어머 진짜요? 어머 내 연봉보다 비싸네 이러면서 어머 한번 만져나 볼게요. 그래서 만지면서 어 정말 대단하다. 어머 야 막내야 일로 와봐 이러면 어 왜? 이러면 잠깐 앉아봐. 이 형 시계가 4,600만 원짜리 리미티드 에디션이에요 이러면서 어머 진짜 어머 형 동생 한 잔 줘. 아유 얜 이런 시계 차보지도 못했잖아. 나도 못 찾고 아유 나는 평생 그런 시계도 못 차겠다. 나 한 잔 줘. 한 잔 한 잔. 아유 건배.
그러니까 아 그래도 우리 제일 큰 형이 시계에 관심이 있거든. 우리 가게 중에서 제일 비싼 시계 찾는 형이 저 형일 텐데 형 일로 와봐 이러면 왜? 이러면 형 시계가 얼마지? 나 120만 원. 이 형 4,600만 원짜리 시계 찾는 사람이에요. 일로 앉아서 한번 쳐다나 보세요. 형 괜찮지? 괜찮아요. 한 잔 앉으세요. 형 120만 원짜리 그 시계 차고 있는 거렁뱅이 술 한 잔 주세요. 이러면서 주면서 아유 나다 받는 김에 한 잔 받고 얘 막내야 뭐하니 건방지네. 네가 먼저 달라고 해야지. 아 그럼요 저도 한 잔 주세요. 내가 형 한 잔 따라줄게. 우리도 나중에 4,600만 원짜리 술 먹을 수 있겠죠? 우리를 위하여 건배. 야 이렇게 하면 8잔 날아가는 거야. 양주 8잔. 어? 그래 이렇게 장사하는 거야. 그러면서 4,600만 원짜리인가 아우 이러면서 알겠지. 그러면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툭툭 띄워주는 거야. 이렇게 하면서 아유 그래 아 형 술의 종류에 대해서는 알아? 이러면은 왜? 이러면은 아니 그래도 우리 가게 다 맥주 먹는 손님인데 형이 양주 하나 까주니까 아우 너무 고마워서 그렇지 형 같은 손님 많았으면 좋겠어. 이러면은 아 그래 여기 양주 먹는 손님 없어? 그래 형이 오늘 골든벨 울릴 것 같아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계속 띄워주는 거야. 그러면서 아 그래? 이거 술이 비싼 거야? 아니 술이 비싼 건 아닌데 제일 싼 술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 가게에서 양주 먹는 손님이 드무니까 형이 최고라는 거지. 이러면서 한 번씩 이렇게 비꼬아주고 기분 안 나쁘게 이렇게 비꼬아줘야 돼. 제일 싼 술이긴 한데 그래도 양주 먹는 게 어디야. 우리 맥주 먹으면은 배도 부르고 살도 찌고 양주 먹는 게 최고지. 형 같은 손님이 어딨어. 그리고 형처럼 우리 얘기 잘 들어주는 손님이 어딨어. 막 이런 식으로 약간씩 이렇게 띄워주는 거야. 한 번씩 이렇게 비꼬아주고. 그러면 어 그래 그러면서 기분 좋다고 두 병은 진짜 두 병은 맘만 먹으면 30분이면 다 먹어요. 그래. 그러면서 이제 한 두 병 반에서 이제 세 병 먹고 집에 갈 뽐새를 만들잖아? 그럼 세 병 다 먹을 때쯤 사장님 부르는 거야. 아, 맞다. 우리 사장님이랑 인사 안 시켜줬구나. 그럼 사장님! 이러면서 그때 사장님 딱 앉히면 얘 사장님 앉았는데 어떻게 그냥 가니? 그럼 네 병까지 딱 까는 거야. 그리고 보내는 거지. 응? 사장님은 나중에 앉혀야 돼. 왜냐면 사장님이 앉는 순간 일어나기가 애매모호해지는 상황이 찾아오거든. 그래서 사장님이 일어날 때쯤 앉혀야 돼. 알지? 그리고 자주 오는 단골들끼리 그 세력이 또 있어요. 그러니까 자주 오는 손님들끼리 서로 싫어하는 손님들이 있어. 왜냐면은 보통 어떤 손님들끼리 서로 싫어하냐면 비슷한 레벨끼리 싫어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하루에 100만 원 쓰는 손님이다. 그러면은 얘는 하루에 150만 원 쓰는 손님이잖아. 그럼 가게 안에서 소문이 나. 저 손님이 뒤집어지고 이 손님이 뒤집어져. 그럼 서로 적이 돼. 저 새끼 뭐 처먹니? 이름 아우 형이랑 똑같은 거 먹는데 형 테이블은 편한데 아우 저 새끼는 진상이잖아. 아유, 왜? 이러면 말이 너무 많아 이래. 그러면은 말이 많아 이러면 형은 그래도 나 얘기하면 들어주기라도 하자. 저 새끼는 지 자랑밖에 이거밖에 안 한다니까. 이러면 그래? 아유 야 저 새끼 테이블 앉지마. 아유 장사인데 어떡해 형. 가끔가다 형 자리를 쉼터라고 생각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지. 저기 테이블에서 씨발 백날 그거 힘들어 죽겠다니까. 이러면 그래? 나 잠깐 저쪽 테이블 갔다 올게. 저쪽 앉아갖고 이제 한 잔 주세요 이러고 한 잔 먹은 다음에 저 손님은 뭐 하는 손님이야? 아, 저 손님 우리 가게에 제일 돈 많이 쓰는 손님 이러면은 얼마 쓰는데? 그러니까 나랑 만약에 방금 그 테이블이랑 나랑 치다보면 제일 돈 많이 쓰지 이러면은 내가 제일 돈 많이 쓰는 거 아니었어? 이러면 만약에 원래는 이 손님이 더 많이 쓰는데 이쪽이 더 많이 쓴다고 하지. 아유, 형이랑 삐까삐까한데 약간 더 많이 쓰지. 그래도 저 형 직업이 의사인데 이러면은 의사야 이러면서 어 근데 형도 만만치 않아. 형도 거의 top 2야 2. 어 넘버 2 이러면 그 묘하게 이렇게 긁어. 쟤 오늘 얼마 썼는데. 아유, 만약에 여기 테이블에 막 80만 원 쓰면, 아유, 형이랑 차이 안 난다니까. 간발의 차로 top 2라니까. 아유, 알 필요도 없어. 이러면 얼마 썼는데. 아유, 120. 형보다 40 정도 더 쓰긴 했는데, 형도 그래도 엄청 많이 쓰는 거라니까. 굳이 이런 것 때문에 안 써도 돼요. 이러면, 야, 술 다른 걸로 갖고 와. 이러면, 아우, 안 그래도 돼. 아유, 진짜 괜찮아? 빠꾸 하기 전에 바로 그래야 돼. 진짜 괜찮겠어? 이러면, 그래 괜찮아. 이러면 아유 안 그래도 된다니까 재고 있나 봐야겠다. <laughs> 이러면서 보고 그러다 비싼 술 이렇게 갖다 놓고 그러다 어우 역시 형, 그럼 오늘은 형이 넘버 원이네요 이러면서 한 잔 원샷하고 저쪽 테이블 간 다음에 다시 쟤 왜 저 발렌타인으로 바꿨냐 이러면 아유 그냥 형 내가 형 돈 뒤집어지게 많이 쓴다고 뺑기 깠거든 이러면 뭐라고 했는데 아니 형 오늘 120만 원 썼다고 거짓말하니까 분해갖고 씨발 시킨 거 있지 이랬더니 아 그래 이러면서 아우 형은 쓰지 마. 오늘 저 새끼 홀딱 내가 베껴 먹을 거 알았지? 이러면서 그래 그래 그러자 이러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장사 원래. 응?